나란히 2라운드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 우리금융캐피탈 우리원 위비스와 웰컴저축은행 웰컴피닉스의 대결. 1세트는 웰컴저축은행이 가져갔고요. 2세트 경기 여자 복식 경기입니다.
네. 자, 이렇게 접전으로 빠지면은 네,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김예은, 용현지 대 스롱피아비 서한솔의 대결. 초구를 놓친 김예은 선수입니다.
네, 직접 시도를 한 것 같은데 조금은 밀려나갔습니다.
네, 초구 못 잡으면 아쉽죠.
네.
자, 스롱피아비가 2라운드 들어서 조금 부진합니다.
네.
단식에서 2패, 복식에서 2승 1패.
자, 넣어치기죠.
자, 길게 뽑아내는데 좀 짧아요.
아, 근데 이목적 위치가 너무 어려운 곳에 지금 있습니다.
그러네요. 코너에 완전히 박혀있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뽑아내려면 어느 정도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
네. 일단은 반대쪽 코너로 깊숙하게 빠르게 들어가야 되고요.
네.
회전량도 적당한 회전. 뭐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겠네요.
<laughs> 감각적인 영역이 또 있기 때문에
네.
어쨌거나 저렇게 분리가 돼서는 어렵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용현지.
자, 지금 빨간 공을 건드느냐. 앞돌리기를 시도하나요? 어떤 걸 네.
지금 두께 미스가 나온 거죠?
지금은 어떤 의도를 좀 가지고 시도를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서 물어본 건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laughs>
네. 근데 또 용현지 선수가 어떤 공을, 정말 이 공은 뭐 아무리 전문가가도 해석이 좀 쉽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앞돌리기를 짧게 친 건지
아니면 단단장을 받나요? 그것도 어려운 것 같은데.
일단 끝나고 좀 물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서한솔. 자, 바로 지금.
네, 자, 뒤쪽 퍼쿠션 뱅크샷 같습니다. 아, 조금 짧네요.
와, 그러네요. 아, 저게 조금 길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야 흰볼에 걸렸다는 얘기인 거죠.
지금보다는 그렇죠. 네.
참 예민한 뱅크샷이었네요.
네. 자, 지금 회전을 주기도 쉽지 않았어요.
네.
조금 짧게 진행이 됐습니다.
서한솔 선수도 뭐 최근 보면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는데,
네.
김예은.
와, 지금 대회전.
야, 각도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 지금 스트로크도 좋았어요.
야,
와.
지금 이 공은 정말 짧아지기 쉬웠던 비껴치기 대회전.
네.
근데 정말 기술적으로 회전과 임팩트 양으로 각도를 잡아냈습니다.
아, 지금 완벽하게 지금 이해하고 플레이를 하고 결과도 만들어냈어요.
네. 그렇죠. 이 공 짧아질 수밖에 없었던 공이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회전으로 잘 잡아줬네요.
이게 뭐 두께, 당점, 스트로크 모든 것들이 완벽해야 만들 수 있는 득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뒤돌리기. 이것도 오, 길게 좀 긴가요?
네, 조금 길게 진행이 됐어요.
네. 그 선수들이 이제 결과도 결과인데 이제 경기하는 거 보면은 이 선수가 놓쳐도 좀 내용 있게 놓친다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죠.
있죠. 그런데 뭐 놓치면은 내용이 아무리 있어도 놓친 겁니다.
놓친 겁니까? 아,
프로들은 그렇게 저는 생각해요.
그래요.
결과물이 있어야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그래서 프로 <laughs> 소리를 잘 못 들어요. 결과물이 없어서.
<laughs> 아, 이거 너무 자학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자, 피아비.
네. 자, 뒤쪽으로.
좋아요. 성공. 스롱 피아비. 이 LPBA 투어에서도 이제 김가영과 이제 스롱 피아비의 이제 경쟁 구도를 보는 재미가 또 생겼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번 시즌에는 그 스롱피아비 선수가 아직까지는 좀 흐름이 더 좋죠.
네. 그렇죠.
네.
자, 1대1.
자, 한 번 더 뒤돌리기. 일목적구를 좀 보내놓고 갈 건지, 내가 먼저 갈 건지.
자, 우선순위가 보내놓고 돌아서 득점 성공.
보내놓고요. 네. 지금같이 보내놓고 가는 경우에는 회전을 많이 살려서 갈 것이고요.
네.
내 공이 먼저 가겠다라고 싶으면은 회전을 빼서 좀 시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이 두께가 아니고 지금 다 좀 얇은 두께면 키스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한 두께를 설정해야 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대충 설계해서 이제 플레이에서 뭐 운 좋게 맞아가지고는 실력이 늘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피아비 이번에는
자, 뒤돌리기 끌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앞돌리기네요.
앞돌리기. 자, 이거 이게 없죠.
없어요. 리버스 핸드는 네.
네. <laughs> 빨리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빨리 빨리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숨이 넘어가실 것 같아서.
어이구. 제세동기나 뭐 인공호흡기 옆에 차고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좀 두껍고 내공이 빠르면서 반발력 때문에 조금은 짧아졌습니다.
자, 용현지
네, 3bank입니다.
강하게. 아, 성공.
오!
네. 지금은 좀 강하게란 표현이 맞는 거죠?
지금은 뭐 이 정도 속도도 괜찮습니다.
요 정도면? 네.
지금보다 느렸어도 괜찮고요. 하얀 공의 두께가 가장 중요했던 3bank였습니다.
네.
근데 용현지 선수는 이렇게 좀 강하게 치는 스타일도 좋아하고 이렇게 또 잘 치는 선수예요.
네. 시원시원한 플레이를 또 잘하는 선수죠.
지금 하얀 공을 좀 보고 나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빨간 볼을 일목적구로 선택하려고.
하면은 뭐 비껴치기 있고요.
네.
앞돌리기 대회전이 있는데 뭐 하얀 공도 괜찮습니다. 근데 확률이 제가 봤을 때 비슷할 것 같아요.
하얀 공을 걸어치나요?
걸어쳐도 되고 넣어쳐도 되고요.
네. one bank 넣어쳐서 빨간 볼까지 분리하는 데는 크게 또 무리가 없습니까?
무리는 없습니다. 일단 분리하면 빨간 공으로 갈 수 있는데 제일 걱정되는 거는 좀 힘이 들어가면 빨간 공 오른쪽 틈 사이로 빠지는 거.
네. 네.
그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이네요.
시원한 스트로크를 또 잘하는 선수라서.
네.
아, 자, 흰볼 쪽을 봤어요.
그럼 뱅크샷을 가겠죠.
네.
자, 회전이 빠져 있으면 걸어치기입니다.
걸어치기군요.
네.
넣어치기는 예민하다고 봤고
그렇죠.
걸어치기로!
아, 회전이 조금은 들어갔네요.
아! 네.
지금보다 회전량이 조금 더 없었어야.
그렇군요.
근데 이런 공도 안 쳐본 선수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져요.
네. 다시 한번 보시죠.
네. 지금보다 좀 두꺼운 두께로 힘을 빼놓으면 2쿠션에서 3쿠션으로 올 때 회전이 다 죽어서 내려옵니다.
네. 네. 그냥 서서 이렇게 올라올 텐데.
네.
아, 괜찮나요? 성공. 서한솔. 서한솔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3대3 동점. 서한솔 선수가 지금 복식에 나와서 1승 2패. 사실 이 스롱피아비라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금융캐피탈 우리온 위비스는 이제 6세트는 거의 딱 정해져 있다고 봐야 하잖아요.
네. 그렇죠. 자, 일단 익스텐션 갖고 온다는 거는 3bank를 긴 쪽으로 좀 시도를 할 것 같고요.
타임아웃.
아, 나오기 싫은 건가요?
네.
<laughs>
지금 두 선수가 나오는데 강민구 선수는 일단 포인트를 지금 보고 있을 것 같고요.
네. 아니, 저는 이제 서한솔 선수가 이렇게 사인을 보냈는데 약간 좀 나오는 속도가 느려서.
네. 네.
<laughs>
<laughs> 이 공은 뭐 생각할 또 그게 오래 생각할 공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강민구 선수는 뭔가 좀 포인트를 계산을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 대략 한 50포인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한 67 출발하고 한 20포인트를 보고 칠 것 같습니다.
네, 자, 수구 출발선이 이제 긴각인데
네. 자, 이제 회전을 살려주느냐, 그것이 관건이죠.
회전을 좀 살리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놨는데요. 아, 네.
조금 깁니다. 그 익스텐션을 사용했을 때 원래 스트로크가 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좀 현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67 출발해서 네, 한 50 정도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20 정도를 보고 쳤거든요.
네. 자, 거의 한 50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
네, 50이 좀 안쪽입니다. 네,
정확하게 떨어졌어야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자, 회전이 다,
넘어가나요? 아, 점점, 아, 김예은 아깝습니다.
자, 기스 처리 잘했고, 지금 네, 기스 처리를 하면서 좀 두꺼운 두께를 사용했거든요.
그렇죠. 잘 친 것 같은데. 네.
그러면서 내공이 좀 밀려나갔고 마지막 쿠션 회전이 좀 살아 있었습니다.
자, 스롱피아비 선수가 자, 빨간 볼의 왼쪽 비껴치기.
네, 비껴치기 짧게죠.
간장 장으로, 오우, 좋아요.
네,
성공.
또 이런 부분을 강점으로 갖고 있는 선수죠. 일단 강한 스트로크.
그렇죠. 여자 선수들 가운데 이제 좋은 스트로크, 신체 조건이 좋아서 이런 스트로크를 해낼 수 있는 선수들이 확실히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또 장점이죠.
그럼요.
네,
그런 스트로크를 갖고도 이제 성장하지 못한다면 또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옆돌리기.
네, 좋은 배치예요.
네.
당점을 낮췄죠. 와, 회전이 엄청납니다.
피아비.
네, 공이 그냥 쭉쭉. <laughs> 네, 빙판 위에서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가 쭉쭉 치고 나가듯이.
자신감입니다.
그럼요.
아, 스핀볼로 만드는 게, 자, 저렇게 썼을 땐 밀리기가 쉽거든요.
공이. 아, 네.
자, 뭔가는 그립감으로 잡아주던 뭔가 좀 한 것 같아요, 지금.
지난 대회 그 정규투어 우승하고 나서 이제 인터뷰도 했잖아요.
네.
네, 굉장히 이제 열심히 또 훈련을 하고 있는 스롱피아비 선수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노란 볼 두께를 잘 써서
아, 키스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기서는 괜찮나요? 타이밍! 우와!
네, 좋아요.
네.
그대로
아, 확실히 스롱피아비 선수가 좀 이제는 자, 키스를 정확히 빼고
아, 그렇습니다.
네, 득점을 하네요.
사실 이거 키스를 이해하고 키스를 염두에 두기 시작하면서 좀 어려운 시기가 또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 키스를 생각하면 득점 성공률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전에 씩씩하게 칠 때와 또 키스를 생각하고 플레이할 때 지금의 플레이, 이게 이제 단계별로 계속 성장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약간은 길어 보입니다.
길어요. 네.
웰컴 피닉스 용현지.
저는 또 걱정했습니다. 그 키스 안 난다고 얘기하면 또 키스 날까봐.
<laughs> 근데 확실히 좋아지긴 했어요.
<laughs> 그러네요.
네. 자, 내공이 좀 빠져있기 때문에 조금 마지막 쿠션까지 회전이 좀 살아있었고,
자, 용현지 선수가 당점이 살짝 오른쪽으로 가 있습니까?
자, 비껴치기를 짧게 시도하나요?
네. 짧게 시도. 아, 짧아요.
네, 조금 짧습니다.
우리금융캐피탈.
네, 지금 처리가 잘 됐지만 지금보다 회전이 조금만 더 빠져 있었더라면 아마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
용현지 선수도 지금 성장통을 겪고 있는 거겠죠?
뭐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지금 뭔가 자신감을 좀 잃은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언젠가 한번 또 혈이 뚫리면은 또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꾸준히 방향성을 믿고 계속해서 정진해 나가야죠.
네.
자, 비껴치기로 짧게.
자, 코스 괜찮고요.
자, 빨간 볼은 잘 통과됐고요. 설마 이게?
설마 <laughs> 코스가 괜찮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자, 6대3으로 앞서가는 우리금융캐피탈 우리원 위비스.
아, 지금 키스 빼는 두께 좋았고, 아, 지금은 힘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리버스 핸드가 좀 괜찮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틈 사이를 빼지를 못했네요.
자,
자, 멀리 있는 빨간 볼 뒤돌리기.
네, 정말 날카롭게.
오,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너무 날카롭나요?
너무 날카로웠어요. 네.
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날카로울,
흰 공을 썰질 못했어요.
근데 정말 이렇게 날카롭게 친다는 게
아, 이거 칭찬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길게 빠지는 것도 잘 친 겁니다, 오히려.
그러니까요. 아,
네, 손이 비었습니다.
결과로만 얘기해야 된다면서요, 프로는.
뭐, 네, <laughs> 그렇습니다.
득점 못했으니까 못하는 거죠. 네. <laughs>
<laughs>
벤치 타임 두 번째입니다.
벤치 타임아웃 요청했어요. 엄상필 리더가 스롱피아비를 아마 가장 잘 이해하는 선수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벤치 타임은 PB 한 경기에서 4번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지금,
오히려 어떨 때는 보면
한 세트에는
네.
더 어려운 걸 시키잖아요.
최대 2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엄상필 선수가 그래도 스롱피아비 선수랑 오랜 시간이 지났잖아요.
이 싸움에서
네.
스롱피아비 선수의 입장에서 주문을
보면은 어드레스 하면 주문을
그렇죠.
하더라고요.
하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보통 남자 선수들이 나와가지고
어드레스를 풀었을 때 주문을 해야 됩니다.
네.
내가 할 수 있는 걸 요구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키스 빼는 방법을 좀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얇은 두께로 회전을 빼면은 내공이 먼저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말 얇은 두께면은. 근데 두께를 사용하면 오히려 키스 빼기가 좀 더 어려워 보이고요. 정말 얇은 두께에서 지금 회전을 썼습니다.
요거 지금 얇은 두께인가요? 자, 이거 타이밍을 잡겠다는 건가요? 와! 와!
야, 엄상필 선수가 이걸 주문했다고요.
우와! 잡았어요!
이걸 주문한 겁니까, 엄상필 선수?
어우, 소름 돋았어요, 저.
아니, 엄상필 선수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엄상필 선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지.
아, 한번 좀 보시죠.
이걸 해석을 잘해야 돼요.
여기 빨간 공 여기에 <laughs> 잠깐만요.
와. 이걸 또 시킨다고 한 거예요?
근데 인사를 이걸 시켰으면 엄상필 선수가 나쁜 사람입니다.
<laughs>
<laughs> 예. 아, 너무 힘든 공을 쳤기 때문에
네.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이거는 또,
2라운드
심장 박동수가 올라왔어요, 지금.
네. 아주 어려운 걸 치고 난 이후에, 자, 이건 또 놓쳤네요.
네.
옆돌리기.
난이도가 아까의 반의 반도 안 되는 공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자, 용현지.
자, 뒤돌리기보다 옆돌리기가 괜찮아 보이거든요, 저는.
그런데 뒤돌리기가 하는데요?
네. 아마 옆돌리기를 치라고 할 거예요.
타임.
벤치 타임
이거는
네.
세 번째 웰컴 피닉스.
옆돌리기가 훨씬 더 치기도 수월하고요.
지금 용현지 선수가 살짝 뒤돌리기에 꽂혀버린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네. <laughs>
그쵸. 옆돌리기가 지금 눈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지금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조금 여유를 가지려면 일단 승이 필요하겠죠.
네. 그렇죠.
네, 승을 하면 여유가 좀 생길 것 같고.
옆돌리기로 자, 선택지를 바꿨죠.
지금 끌림이 좀 덜합니다.
이거
네.
이게 용현지 선수의 그 자신감 또 선택, 자, 이런 부분들이 사실 참 좋은 선수고 또 충분히 이제 해낼 수 있는 선수인데.
네. 정말 자신감이 용현지 선수의 장점인데 그 자신감,
그럼요.
오늘 경기는 웰컴 피닉스와 우리원 위비스
당돌함 이런 부분이 요새 좀 안 보여요.
그렇죠.
그런
네.
간의 정규 시즌 통산 9번째 맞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부분이 좀 보이려면 성적이 좀 나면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선수인데.
그렇습니다.
2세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3세트는 다비드 사파타, 세미사이브너의 팀리그 단식 5번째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본다면 새로운 팀으로 이적해서 첫 시즌에 또 초반 라운드인데
이어서 진행하고 서한솔.
네.
용현지 선수는 좀 자신감도 많이 갖고 또 팀원들과도 좀 친해지고 또 연습량도 더 가져가고 좀 그래야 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더 잘하려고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이런 시기를 누구나 다 겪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나중에 더 좋은 선수가 되겠죠.
그럼요.
네.
자, 서한솔 옆돌리기로 자신이 없나요?
일목적구 두께를 설정을 잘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허리를 폈다가 또 일어났는데
자, 이 두께 좋아요.
빨간볼 비켜주고, 기가 막히게.
자, 이 두께가 네, 20의 정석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한번 숙였다가 다시 일어나길래 이거 좀 확신이 없고 시간에 쫓기면 또 놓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득점을 해냈네요.
네.
세트포인트 우리금융캐피탈 우리원 위비스.
세트 포인트입니다. 스롱피아비가 거의 득점을 했거든요.
네.
서한솔이 2득점, 스롱피아비가 6득점을 기록했는데 세트를 마무리하는 선수가 <laughs> 어떻게 보면 다 하는 느낌이죠.
주인공이죠. 주인공은 항상 마지막에 나옵니다.
그럼요.
네.
네.
자, 옆돌리기 대전. 자, 벌써 나왔죠.
지금 다 놀랐어요. 네.
잘 쳤다는 거예요, 이거는.
네, 이렇게 마무리 짓는
<laughs>
마무리
서한솔.
벤치에서 벌써
서한솔.
오.
놀랍니다.
<laughs>
근데 이런 스피드로
스롱피아비와
네.
이 각도 만들기 쉽지 않았어요.
서한솔이 완벽한 조합을 보여주면서 세트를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저는 속도가 느려서 설마 직접 본 건 아니겠지라고 <laughs> 생각을
세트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
네.
했는데.
아, 정말 잘 쳤네요.
네, 자, 대회전으로 멋지게 마무리 지었던 서한솔 선수 잘 돌려냈습니다.
네.
충분히 힘이 남아서 여유있게 득점이 됐습니다. 자, 역시 승리만 한 게 없죠. 승리를 통해서 선수들이 웃고 또 팀이 단단해집니다. 우리금융캐피탈 우리원 위비스가 자, 2세트 여자 복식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세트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